안녕하세요. 여기 저는 모던하우스에 왔는데요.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이 모던하우스에서 꼭 사고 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드리고 요즘 신상품들도 많고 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요새 밖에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나가고 그래서 집안에서 식물 키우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기 모던하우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작은 소품들이 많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조금 큰 이런 소재들도 있는데 요거는 플라스틱이니까 따로 이런 바구니 같은 거 구입하셔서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쪽에 제가 좋아하는 소재가 하나 있어요. 요게 바로 트리안이라는 소재인데요. 이렇게 양동이 같은 거 있으니까 요 안에 바구니들 넣어서 쓰시면 되겠죠. 세 개를 똑같은 거 넣지 않아도 되고요. 식물들을 양동이에 넣었을 때 장점은 밑에 물이 빠지면 요 밑에 양동이 밑으로 고여 있잖아요. 양동이 물만 이렇게 비워주면 되니까 그런 편리한 점도 있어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사용할 수 있는 gardening 용품들이 가득 있는데요. 요즘 또 많이 쓰는 게 요 이끼 종류예요. 가을 겨울 되면 습기가 좀 부족해지잖아요. 이끼 종류 사용해서 디스플레이도 하고 습도도 채워주고 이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요즘 꼭 필요한 소재가 하나 있는데요. 미세먼지 먹는 식물 틸란. 천정이나 아니면 창가 같은 데 매달을 수 있는데 작은 화분에 이렇게 매달려서 걸 수 있게도 되어 있고요. 이게 미세먼지 먹는 거라고 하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짠! 여기는 가구 코너인데요. 제가 원래는 모던하우스에 오면 주로 이렇게 소품들을 많이 봤었어요. 근데 요새 제일 질문을 많이 하는 게 사실 식탁 테이블이었어요. 근데 여기 모던하우스는 유럽 브랜드에 비해서 제일 장점이라고 칠 수 있는 게 작은 다이닝을 놓을 수 있는 사이즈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여기 보시면 이게 칠십오 센티미터고 요 폭이 백삼십오 센티미터인데요. 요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우리나라에서 밥 먹기가 아주 좋은데 이유가 서양식으로 세팅을 할 때는 각각 먹는 게 많-, 많잖아요. 저희 나라 음식은 가운데 반찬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폭이 너무 넓지 않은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여기서 좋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요런 테이블인데요. 우리가 보통 식탁을 세팅할 때는 항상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작은 거를 택하더라고요. 이유가 원형을 하거나 요 폭이 넓거나 그러면은 긴 테이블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보면 좀 가늘고 긴 테이블이에요. 또 하나는 보통 양쪽에 의자를 두면 긴 테이블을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 한쪽 벽에는 벤치를 사용했었는데요. 적당한 간격을 두고 벽에 딱 붙여서 다이닝이 아주 넓지 않아도 이렇게 긴 테이블을 놓을 수 있다는 게 의자를 구성했을 때 좋은 점이거든요. 제가 이제 요거를 좀 비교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의자를 이렇게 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하고 지금 폭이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벤치를 놨을 때 다이닝의 폭이 좁아도 훨씬 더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평대 아파트에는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긴 테이블을 두고 한쪽 면은 벤치를 사용하시기를 권하고 싶어요. 자, 선반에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는 식탁인데요. 이 밑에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요. 일단 쓰기에 너무 편하고요. 또 하나는 단독으로 쓸 수 있게 이렇게 완전히 뺄 수 있어요. 되게 좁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있는 이 테이블은 훨씬 더 어, 심플한데 이 테이블은 빼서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독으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빼고 다섯 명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인데, 저도 이십 평, 십구 점 오 평에 살아봤지만 그런 평수에 아주 적합한 테이블들 두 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제일 추천하고 싶은 수납 선반이 모여 있는 곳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조금 빼놓을게요. 자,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언더 선반이라고 하죠. 사실 다른 브랜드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 아주 가격이 낮은 제품들은 요런 게 한 오천 원 정도 하는데, 같은 사이즈가 요거는 구천구백 원이고 작은 거는 칠천구백 원. 단가가 다른 데보다 높은 편인데 저는 이 제품을 전부 쓰고 있습니다. 이유가 단단해서 걸어놨을 때 움직이지 않아요. 그게 가장 좋은 장점이고요. 또 하나는 접시 수납 선반인데요. 삼 단 코너 선반이에요. 이거 제가 쓴 지 지금 십오 년 넘었거든요. 다른 접시 꽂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해요. 그렇지만 선반치고는 가격이 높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쌈직한 다른 것들을 사실 시도해 봤다가 실패했어요. 접시 놓기에 요 선반이 가장 편하고 수납이 많이 돼요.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양념통 쪽인데요. 지난번에 수납 보여드리면서 양념통 수납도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수납을 잘해서 쓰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밑이 좁은 거는 자꾸 자꾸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할 수 있게 제가 쓰고 있는 게 바로 요 오일 병인데요. 사이즈는 좀 작지만 밑이 좀 넓어서 저는 요게 훨씬 더 쓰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오일병으로 제가 제 오일병을 전부 바꿨습니다. 여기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곳이라서 왔습니다. 우리나라 식생활에 맞는 식기들이 세트로 잘 구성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 있으면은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세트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숟가락 젓가락 있는데 열 세트인데 요게 만 구천구백 원. 요거 결혼할 때 하나 사시면 집들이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저는 와인잔 쪽으로 왔는데 요 와인잔이 보니까 오천구백 원이네요. 저는 와인잔을 살 때 와인잔 씻는 거 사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와인잔은 씻어서 엎어놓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아주 뜨거운 물에 담궜다가 행주로 닦아서 넣어야지 이렇게 투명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멋부리느라고 요거 가늘잖아요. 씻는데 완전히 죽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와인잔은 멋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씻기 편한 거를 고르고 있거든요. 요 와인잔 씻기도 편하고 모양도 날렵하고 레드 와인잔 아주 좋고요. 화이트 와인잔은 어차피 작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씻기 좋아요. 그래서 요 레드 와인잔하고 화이트 와인잔 모양도 예쁘고 가격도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템으로 요 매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요즘 이런 매트들 테이블에서 많이 쓰고 계시죠. 요거를 깔고 식탁을 차리면 훨씬 더 품격 있게 식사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예전에는 핑크면 핑크, 블루면 블루 이렇게 한 컬러를 쓰는 게 트렌드였다면 요즘은 색깔을 이렇게 믹싱해서 많이 해요. 예를 들면 그레이 컬러에 핑크색을 섞어서 쓴다든지 블루를 섞어서 쓴다든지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 오늘 제가 모던하우스에 와서 권은순이 픽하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특히 제가 한국적인 실정을 이렇게 가미해서 저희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는 물건 중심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와보시면 재밌게 아기자기한 것들도 많고요. 기능적으로 좋은 것도 많아요. 한번 꼭 방문하셔서 보시고 또 저는 여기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많으니까 다시 한번 이 탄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